자, 은근히 듣다 보면 늘어가는 마음지식. 아이고 참. <laughs> 5월달은 참 가정의 달이고 부처님도 오셨다. 벌써 가셨죠? 마음속에. 잠깐 오셨다 잠깐 가셨죠?
아니요.
거짓말하지 마요. <laughs> 에?
저는 거짓말쟁이.
이 일상 속에서 늘 마음속에 부처가 있어야 되는데, 그죠? 오셨다 금방 가셨죠? 그러니까. 좋은 달입니다. 오래들 사셨습니다. 여기 저보다 어린, 그래도 다행히 저보다 연배가 어린 분이 두 분 계셔서 다행입니다. <laughs> 나머지 분들은 저보다 다 오래 사셨죠? 네. 뭘 제일 잘하십니까? 뭘 제일 잘하셔요? 왜 우리가 장인 장인 하잖아요. 네? 인생을 살면서 한 분야에 이렇게 10년, 20년, 30년 하다 보면 장인이 되잖아요. 뭘 잘하셔요? 아니, 50년, 60년 사셨는데 뭘 잘하는 게 하나 있을 거 아니에요.
장인이 못됐습니다.
남들보다 밥을 두 그릇을 먹는다든가, <laughs> 국수를 두 그릇을 먹는다든가, 어? 아니면 뭐라도 있을 거 아니에요? 남들보다 잘하는 게. 어? 아니, 농사 짓는 사람들은 농사의 장인이 될 테고, 또 각자 분야에서 자기 인생의 분야라는, 인생의 분야에서 뭘 제일 잘하시냐고요. 한번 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오신 분들이 시간이 남아 돌아서 오신 건 아니잖아요? 그죠? 주말 같은 이 좋은 시간대에 소파에 한번 누워서 자보고 싶어요. 방에 소파가 없어가지고. <laughs> 방에 소파에 누워서 테레비 리모컨으로 이렇게 한번 작동해보고 싶어요. 방에 테레비가 없어서. <laughs> 좋은 주말이 좋은 시간대에 여러분들 정말로 집에서 편히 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절에 오셨다 이거예요. 사찰에 오셨다 이거예요. 뭐라도 건져가기 위해서 오신 거죠? 아니, 뭐라도 건져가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절집에 이렇게 드나드시면 이제 불자로서의 장인이 되셔야 합니다.
불자로서의 장인이. 그 우리 반야심경 마지막 구절이 뭐예요?
아재연에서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래승아제. 무슨 뜻이에요?
어서서 벗어나자.
그렇죠. 해탈의 언덕으로 어서 가자. 가신 분이요, 가신 분이요, 성스럽게 잘 가신 분이요, 깨달음에게 사바. 잘 가셨다 이거예요. 욕망의 세계, 분별의 세계, 차별의 세계가 아닌 위대한 성인들이 도달한 그 깨달음의 피안의 언덕으로 잘 가셨다 이겁니다. 가는 방법은 뭘까요, 그럼? 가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 어디로 가기 위해서 가는 방법이 있을 텐데 어떻게 갈까요? 우리 여기 둘, 네 분 빼면 나머지는 다 보살님들이죠. 보살이 뭐 하는 분이에요? 어? 이 막 뭐가 이렇게 막 알듯 말듯한데 입이 띄어질락 말락 할 듯한데 나오지는 않아. <laughs> 보살은 뭐 하는 분이에요? 알고 있는 거 대답해 봐요. 뭐라도 배웠을 거 아니에요, 벌써 지금.
중생을
중생을 구제. 그렇죠. 중생구제. 아니, 자기 구제도 안 되는데 중생구제를 먼저 해요? <laughs> 상구보리 하화중생 하시는 분이죠. 위로는 보리를 구하고 아래로는 중생을 제도한다. 자, 그럼 상구 위로는 깨달음을 구한다 이거예요. 계속 질문하니까 짜증나죠. 근데 하고 싶어졌어 오늘은.
우리 스님 쳐다보지 마세요.
<laughs> 어?
근데 쳐다봐.
아니, 딱 각도가 정확하게, 아니 왠지 오른쪽으로 돌면 이렇게 좀 힘들고 왼쪽으로 도는 게 편해요. 어? 없어졌네? 자, 보살님, 그 좋은 선택이에요. 네. 자, <laughs> 상구보리 위로는 깨달음을 구한다. 깨달음을 어떻게 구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보살은 마음에서 어떤 것도 잡지 않음을 노력하는 자입니다. 마음에 어떤 것도 잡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수행을 하는 분을 보살이라고 합니다. 순간순간 마음에 여러분들 인생을 행복하게 살고 싶어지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시잖아요. 직장을 다니는 거고. 인생의 목적이 직장을 다니는 건 아니잖아요. 돈을 버는 게 아니잖아요. 돈을 벌어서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직장을 다니는 거잖아요. 그죠? 행복한 삶. 근데 여러분 행복이란 것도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 행복이 감각적 행복인지 변화될 수밖에 없는 행복인지를 잘 판단하셔야 합니다. 보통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행복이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 조건이 닿으면 변할 수밖에 없는 행복입니다. 뭘 할 때 행복하세요? 행복한 그 포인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지점이. 뭘 할 때 행복하세요? 다들 입에 꿀을 바르셨어요? 오늘따라 왜 그래? <laughs> 이제는 눈도 안 마주치네. <laughs> 행복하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할 때 행복합니다. 근데 신비로와 같고 햇살에 반짝이는 햇살과 같고 물거품과 같고 번갯불과 같습니다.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행복이라는 것이. 근데 불교에서는, 불교도 모든 종교가 추구하는 것은 존재의 행복을 위한 것이죠. 근데 불교의 행복은 좀 다릅니다. 감각적으로 행복을 추구하는 게 아닙니다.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그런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행복과 불행을 다 내려놓은 그 고요한 상태, 그걸 열반이라고 합니다. 깨달음이라고 하고. 우리는 불행하지 않기 위해서 행복을 잡으려고 하고, 행복이 사라졌을 때 불안하고, 끊임없이 그걸 반복하죠. 근데 불교는 행복하려고 애써 노력하지 않고 그것마저 내려놓은 상태. 행복과 불행이라고 하는 분별과 차별이 없는 상태, 고요한 상태.
그 상태로 가기 위해서 아까 위대한 보살들, 보살 마하살들이 하시는 그 수행이 마음에서 어떤 것도 잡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수행을 하는 것입니다. 행복한다, 아 행복해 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 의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행복적 감각 요소에 그것을 잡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잡고 의지하고 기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의지하고 잡고 기대고 있는 그 행복적 요소들이 잠시 버팀목이 될 뿐, 아까도 말했듯이 무너지고 변해지고 사라지고 없어지잖아요. 마음에서 그 행복적 요소들을 다 내 것이라고 잡고 있는 그 순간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사라질 수밖에 없기 마련입니다. 그러기에 부처님이 말씀하셨죠. 재행무상하다. 모든 형성된 것은 다 영원하지 않다. 모든 형성된 것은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아요. 이거는 불교, 불자가 아니더라도 종교를 떠나서, 문화를 떠나서, 국가를 떠나서, 인종을 떠나서 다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제법이 무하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에 뭐가 들어갔냐? 자기 자신도 들어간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몸이 태어나고 죽는다는 사실을 다 압니다. 이 몸뚱이가 태어나고 나이가 들면 늙고 병들고 죽는다는 걸 다 알죠. 그러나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요? 다음 생에 내가 좀 더 멋진 사람으로 태어나야지. 다음 생에 좀 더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야지. 라고 하는 나를 놓지 못하죠. 요게 문제예요. 요게 문제더라고요. 내 것이라고 다 잡으려고 하는 그 마음. 근데 그게 안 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재행이 무상이고 제법이 무아인데 그게 안 되면 어떻게? 일체가 개구다. 모든 것은 괴로울 따름이다.
반대로 놓고 생각한다면 제 행이 무상인 줄 알고 제 법이 무아인 줄 안다면 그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세 가지 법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도장과 같다는 거죠. 마음에 다 새기고 자기 마음에 새겨진 것이기에 자기밖에 그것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만이 내려놓을 수 있는 거예요. 누가 마음으로 잡으라고 해서 잡는 거 아니잖아요. 자기가 자기 스스로 마음으로 잡는 거거든요. 그러니 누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요. 그러니 끊임없이 자기 마음을 살피셔야 합니다. 내 마음에 뭐가 찍혀 있는지, 내가 어떤 것에 마음으로 도장을 딱 찍어서 그것을 의지해 가면서 살고 있는지를 자기가 살펴야 된다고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음이 고요해야죠. 마음이 고요해야죠. 늘상 말씀드리잖아요. 물 바닥을 보려면은 흙탕물을 가라앉혀야죠. 그래야 바닥이 보이잖아요. 그래야 바닥이 보여요. 그래야 그 바닥도 보이고, 그래야 그 깨끗하고 고요해진 그 물 위로 하늘에 떠있는 달이 비춰질 수가 있다라고요. 그러니 내 마음에 뭐가 찍혀있는지를 살피셔야 합니다. 그것을 알지 못하고 살피지 못할 때는 어느 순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무언가 의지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사이에 그것들이 허물어지고 무너졌을 때 괴로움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몰랐으니까. 내가 무언가에 의지하고 있고 무언가에 집착하고 있고 무언가를 잡고 있는지도 모른 채 살다 보면 허물어질 수밖에 없고 무너질 수밖에 없고 사라질 수밖에 없는 그것들이 언젠가는 사라지게 되면, 왜 우리 알고 맞는 매보다 모르고 맞는 매가 더 아프다 그러잖아요. 알고 맞으면 준비 테스트를 하면 어릴 때 더 많이 맞아봤어요. 학교에 다닐 때. 어릴 때 이렇게 딱 선생님이 때린다 이거. 그러면 어느 부분에 이제 온몸에 힘을 다 빼고 그 부분만 딱 집중해서 이렇게 있다 이거예요. 그럼 좀 덜 아파요. <laughs> 맞는 법도 많이 맞다 보면 이게 터득이 된다고요. 많이 맞다 보면. 근데 불현듯 갑작스럽게 맞으면 아파. <laughs> 더 하나. <laughs> 그럴까요?
내가 무언가 의지하고 내가 무언가를 의지하고 있을까? 내가 무언가에 더 마음을 내고 있을까? 내가 무언가를 더 잡고 있을까? 그걸 끊임없이 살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은 아 그래, 이것 때문에 참 좋네, 그 감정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언젠간 그것들이 허물어졌을 때는 아, 인연이 다 했구나 라고 내려놓을 줄 아셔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절제 공부는 큰 용기로서, 큰 발심을 내서 대용맹심으로서 하는 공부라고. 그래서 대장부의 공부라고. 대장부가 남자의 공부, 대장부가 남자를 뜻하는 게 아닙니다. 여자보다 못한 남자들 엄청 많아요. 찌질한 사람도 엄청 많아요. 진짜 별거 아닌 것 같다가 막. 이건 남녀 성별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마음을 어떻게 내느냐가 중요한 거죠. 큰 마음으로 백척간도 진일보한다는 그 용맹심으로서 백척이나 되는 장대 끝 위에서 한 발짝을 내디딜 수 있는 큰 대용맹심으로서 자신의 마음을 살피고 내려놓을 땐 과감하게 내려놓을 줄 아셔야 합니다. 붙잡는다, 붙잡으면 붙잡을수록 누구 손해예요? 본인 손해예요. 본인 손해라고요. 근데 이게 참, 이게 세상이라는 게 그래요. 이게 큰 것들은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 있어. 정말 큰 것들은. 그죠? 큰 거는 그냥 눈 한번 찔끔 감고 그래, 내가 내려놓는다 하면서 딱 내려놓을 수 있어요. 뭐가 문제예요? 살면서 그 자잘한 것들이 문제예요. 살면서 그 자잘한 것들이 정말로. 이 자잘한 것들을 살면서 이제 이 공부를 하면 할수록, 하면 할수록, 돌이켜보면 돌이켜볼수록, 하면 할수록 큰 게 보이는 게 아니라 일상 속에서 그 자잘한 마음들이 보인다고요. 자신의 그 자잘한 마음들이. 진짜 그러면은 그때부터 내 꼬라지가 꼴보기 싫어지는 거예요. 내 꼬라지가. 이 공부를 알면 알고 하면 할수록 그때부터는 내 꼬라지가 꼴보기 싫어진다라고요. 마음으로는 아는데, 머리로는 아는데 안 돼. <laughs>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안 된다고요. 그럼 막 짜증이 나.
근데 가셔야죠. 걸음을 뛰셔야 합니다. 이거 한 번에 된다고 해서 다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럼 한 번에 다 되면은 굳이 부처님을 우리가 여기다 모시겠냐고요. 안 모시지. 그렇게 한 번에 부처님도 정말로 이런 표현 뭐하게 진짜 죽을 둥 살둥 하면서 올라가신 자리 아니에요. <laughs> 한 번에 안 됩니다. 한 번에 안 돼요. 근데 물러나지 마십시오. 다른 약이 없어요. 다른 치료법이 없다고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내가 주먹 쥐고 있는 걸 내려 손을 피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모든 것이 무상한 것이고 나라고 할 만한 것은 없고 그걸 모른다면 괴로울 뿐이고 주먹 쥔 걸 피는 것밖에 내가 무엇을 움켜잡고 있는지 손을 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요. 한번 손을 쫙 마음에 그렇게 어느 것도 걸리지 않는 쫙 펼쳐진 마음이 되는 영랑사에 오시는 그 모든 인연들과 모든 불자님들이 마음이 그렇게 확연하게 쫙 열려서 그 어디에도 걸림이 없는 대자유를 얻는 불자가 되시길 그저 발원드리겠습니다. 공지사항이 있어요? 시간 나시는 분들은 꽃이나 한번 심어볼까요?
네.
<laughs> 그러니까 밥 먹고 12시 반에 모일까요?
시간 돼야지. 네.
그래요. 또 있어요. 우리가 한 9월 달쯤에 여기 초파일날 저기 당진 대전교구 당진 무슨 무슨 장이라 그러시던데, 하여튼 당진의 이제 대표, 당진 성당을 대표하시는 신부님 오셨어요. 네. 신부님이 가감하게 저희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네. 족구대와 배구대. <laughs> 그래서 9월 달에 우리 거사님들은 족구, 딱 이렇게. <laughs> 그리고 우리 보살님들은 피구. <laughs> 그래서 우리 특훈을 들어가야 합니다. 예. 보름에 한 번씩 특훈을 할 테니까, 예. 특훈 하셔야 돼요.
연습하기 위해서, 연습하기 위해서요.
예? 연습해야죠. 이게 승부를 떠나서 우리가 이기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지면 좀 그렇잖아요?
이겨야
<laughs> 그렇다고 또 어디서 이렇게 축구 선수를 이렇게 돈 주고 영입할 수는 없잖아요. 이게 참 종교 화합의 대회인데, 예? 종교 화합의 대회인데 그걸 우리가 그걸 할 수는 없으니까 연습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예. 원래 이 역사는 승리자의 역사예요. <laughs> 이겨야 마음의 아량이 생깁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건물 이름이 뭐예요? 대웅전이잖아요. 큰 영웅이 있는 곳. 그러니까 큰 영웅이니까 자비심이 생긴 거예요. <laughs> 승리하십시오. 여러분들도. 마음에서 번뇌로부터 승리하셔가지고, 예, 대아량을 베푸세요. 모든 중생들에게 대자비를 베푸세요.
아니 이게 꼭 이겨야 되는데 대장이에요 그게.
예. 예? 왜?
꼭 이겨야 쟁취를 해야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승리자에게 아량이 생기듯이 <laughs> 불자님들도 모든 번뇌로부터 승리를 거머쥔 다음에 큰 자비, 예?
네.
아량을 베푸시라고요.
다 가져야 되겠네.
<laughs> 그래서 6월 달부터 특훈에 들어갈 생각이니까, 어디 도망들 가지 마시고, 다들 축구화랑 운동할 준비들 다들 준비하고 오십시오. 아셨죠?
네.
대답들이 적네요.
네.
<laughs> 다음에 올 때 6월 달부터는 보름에 한 번씩 법복 말고 체육복 입고 오세요.
네.
아셨죠?
네.
<laughs> 예, 아무쪼록 오늘 금요일 일요법회에 오신 모든 불자님들, 그리고 이 법회를 보게 될 불자님들, 마음의 장애가 없어지기를, 그리고 아까 농담처럼 말씀드렸지만 마음의 그 장애를 모두 극복하는 각자가 승리자가 되시길, 영웅이 되시길
대장.
간절히 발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수고하십시오.
예, 모두.